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율법과 성막을 주셨어요. 제사장은 아무 동물이나 번제단에 바치면 안 돼요. 흠이 있고 더러워도 안 돼요. 하나님이 정하신 이 흠없는 어린 양이나 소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해요. 그리고 제사장은 번제단 위의 제물을 완전히 태워서 하나님께 드려요. 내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이렇게 소나 양이 죽어야 했어요. 집에서 직접 기른 소나 양을 잡아서 번제물로 드리는 이 제사를 통해 내 죄가 얼마나 큰지 깨닫게 되어요. 이렇게 제사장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린 뒤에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깨끗하게 손을 씻어요. 이제 물두멍을 지나서 성소로 들어갑니다. 성소에 들어가면 왼쪽에는 등잔대가 있는데 제사장은 등잔대에 등불을 켜요. 등불은 꺼지면 안 돼요. 등잔대에 등불이 하나씩 켜져요. 그리고 이 등잔대의 빛은 총 일곱 개예요. 제사장은 이렇게 늘 하나님 앞에 빛이 꺼지지 않도록 해야 해요. 그 옆에는 떡상이 있어요. 제사장은 이 떡상 위에 늘 신선한 떡을 올려야 되는데요. 이 떡은 누룩이 섞이지 않은 떡이어야 해요. 이 떡은 총 열두 개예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의미를 해요. 그리고 제사장은 아침 저녁으로 성소에 들어가 향을 피워요. 분향단에서 피어오르는 이 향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와 찬양을 의미해요.
이제 지성소로 들어가야 하는데요. 지성소에 들어가기에는 이렇게 휘장이 있어요. 휘장을 걷어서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지성소에는 법궤가 놓여져 있어요. 이 법궤 안에는 세 가지 물건이 있어요. 첫 번째 물건을 제사장이 보여줄 거예요. 조용. 바로 두 개의 돌판에 새겨진 십계명, 하나님께서 주시는 율법이에요. 두 번째로 무엇이 들어가 있는지 볼까요? 두 번째는 쉿! 바로 항아리예요. 이 항아리에는 만나가 들어있어요. 하나님을 잊지 말라고 하셔서 이렇게 보관하는 거예요. 이제 세 번째 물건을 보여줄 거예요. 세 번째는 바로 지팡이에요. 이 지팡이는 그냥 막대기가 아니라 아론의 쌍난 지팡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하나의 물건이에요. 이제 대제사장은 법궤 위에 두 그룹의 뚜껑을 닫습니다. 이 두 그룹은 이 두 그룹 사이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해져요. 친구들 잘 보았어요? 자, 이제 앉아보세요. 전도사님이 아까 얘기했죠? 내가 너희도 다시 손도 같이 내가 너희도 다시 한 번만 할게요. 내가 너희도. 자, 다 아는 것 같겠지만 자, 우리 마지막까지 흐트러짐이 없어야겠죠. 이 지성소 안, 앞에서. 자, 어느 조가 지금 제일 흐트러짐이 없이 하나님 앞에 잘 앉아서 예배하고 있나요? 자, 하나님이 이렇게 임하시는 곳은 바로 어디라고 했어요?
성막 중에서 어디였어요? 어, 이 지성소에서 어디에 하나님이 임했나요? 어, 이 두 그룹 사이에 하나님이 임하셨어요. 자, 친구들, 하나님은 두 글자로 마, 마, 표현하면 뭐라고? 어, 거룩. 거룩은 무슨 뜻이에요? 죄가 없어요. 구별됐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자, 하나님은 죄가 없으기 때문에 우리같이 죄를 지으면 이때는 어떻게 해야 했어요? 어, 내 죄를 이 양한테 대신 뒤집어 씌워서 이 양이 대신 죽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때는 이 양한테 대신 우리의 모든 죄를 이렇게 전달해서 이 양이 대신 죽었지만 지금은 어린 양 대신 누가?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다 전달받아서 우리 죄를 다 짊어지시고 이렇게 죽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겠어요? 어, 예수님이 이렇게 거룩한 분이니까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돼요? 맞아, 우리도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거룩하게 살 수 있겠어요? 네. 자, 다시 한번 거룩하게 살 수, 저 살래요 하는 친구만 아멘 하는 거예요. 거룩하게 살 수 있겠어요? 아멘. 우리 이번 성경을 통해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어린이가 돼야겠어요. 그럴 친구들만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